주요 정치 이슈를 다루는 매일 챙겨봐야 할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정은이가 비료공장 준공식에서 숨쉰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그전까지 김정은 사망설과 관련하여 전 지구인을 기쁘게 만든 소식이 오월 이일 조선중앙방송 보도를 통해 하루아침에 슬픈 소식으로 변했습니다. 조선중앙방송은 이일 김정은이 노동절, 북조선 공식 명칭 오일절이었던 전날 순천인 비료공장 준공식에 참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날 준공식엔 김여정이가 김정은을 수행했다고 방송은 전했습니다. 그동안 사망설, 건강이상설 등이 제기됐던 김정은이는 이십 일 만에 공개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김정은이 공개 행보에 나선 것은 지난달 십일일 평양의 노동당 중앙위 본부 청사에서 당 정치국 회의를 주재한 이후 처음입니다. 공개된 김정은의 준공식 참석 영상에는 여전히 담배도 잘 피우고 있는 걸로 봐서는 그동안 제기되던 건강이상설은 불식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그동안 탈북자 출신들이 지인 피셜 등을 인용하며 주장해온 김정은 사망설과 관련하여 앞으로 신뢰도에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장의 더불어민주당은 이일 김정은 사망설을 유포시켜온 탈북자 출신 미래통합당 태영호 당선인과 지성호 당선인에 대해 대한민국 정부가 김정은 사망설을 공식 부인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탈북자 신분을 이용해 가짜뉴스를 유포한 태영호 당선인과 지성호 당선인의 행위는 매우 부적절했다고 작심 비판했습니다. 이일 한 매체에 따르면 청와대 역시 핵심 관계자를 통해 김정은 사망설을 제기해온 측은 비판을 받아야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해당 소식에 온라인 누리꾼들은 청와대가 여기서 왜 나와? 이러니 대변인 소리 듣는 거지. 김정은 결사옹위하는 청와대가 더 웃긴다고 조소했습니다. 온라인 누리꾼 지적처럼 청와대도 민주당도 참 웃기네요. 북한 특유의 폐쇄성을 고려해볼 때 태영호, 지성호만 김정은 사망설을 주장한 것도 아니고 세계 외신들도 앞다퉈 김정은이 사망설 주장을 함께 했는데 김정은이가 활동 영상 공개하자마자 왜 저렇게 기다렸다는 듯이 부들부들 떠는 논평을 내놓는지 참 이해가 안 되네요. 왜 또 김정은 명예훼손했다고 고발이라도 하시게요? 일일 발표된 한국갤럽 조사 결과 총선 참패에도 자성 없이 당권 다툼 등만 벌이는 미래통합당 지지율이 창당 후 최저인 십 퍼센트대로 폭락했습니다. 한국갤럽에 따르면 이십팔 일에서 이십구 일 이틀간 전국 성인 천 명에게 정당 지지율을 조사한 결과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은 사십삼 퍼센트로 전주와 동일했습니다. 반면에 미래통합당 지지율은 전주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추가 하락한 십구 퍼센트로 지난 이월 출범 이래 최저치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총선 참패 후 육 퍼센트포인트나 급락하면서 십 퍼센트대로 침몰한 것입니다.
통합당은 대구 경북 티케이에서만 삼십구 퍼센트 지지율로 민주당 이십팔 퍼센트를 앞섰을 뿐 총선에서 압승한 부산 울산 경남 피케이에서도 민주당 삼십사 퍼센트, 통합당 이십오 퍼센트로 민주당에 십 퍼센트포인트나 밀리는 등 총선 투쟁 자멸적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좌파 삼, 우파 삼, 중도사의 정치 판세가 나타난 결과를 고려해볼 때 우파가 결집했다면 아마 삼십 퍼센트는 나와야 정상적인 수치인데 통합당의 십구 퍼센트 지지율은 결국 집토끼 우파 지지층마저도 등을 돌렸다라는 뜻인데요. 떠나가는 집토끼도 못 잡는 주제에 계속해서 좌클릭하며 중도 타령질이나 늘어놓길 바랍니다. 이준석, 김세연, 유승민 같은 새치 혓바닥에 천오란하다 보면 어느새 우파 정당의 흔적은 말끔히 사라지고 좌파당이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부터 사전투표 부정선거 의혹 관련 새로운 소식입니다. 서울대에서도 사 일오 부정선거 의혹을 철저히 조사하라는 대자보가 붙었습니다. 미국 부정선거 탐지 권위자 미베인 교수가 대단하긴 한가 봅니다. 한국 총선 논문 발표하자마자 다음 날에 정규모 교수단체에서 사 일오 총선 부정 의혹은 국민주권 원칙에 근거해 신속하고 명백하게 밝혀져야 한다는 성명문도 발표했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부정선거 탐지의 세계적인 권위자인 미국 미시간대학교 월터 미베인 교수가 한국의 이십일 대 총선에서 조작에 의한 부정투표가 자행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의 논문은 어떤 내용일까요? 와세다 대학교 정훈 교수님이 번역해 주신 내용에 따르면 첫째, 통계 분석의 결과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부정투표에 의한 선거 부정이 일어났을지도 모른다는 의혹이 있다. 둘째, 대부분의 부정투표는 사전투표에서 발생하였다. 셋째, 이러한 선거 부정은 비단 민주당이 승리한 지역구에서뿐만 아니라 통합당이 승리한 지역구에서도 나타났다. 넷째, 통계 모형에 따르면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전체 투표수의 칠 점 이육 퍼센트가 부정투표에 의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고 민주당이 승리한 지역구로 한정할 경우 전체 투표수의 십 점 사삼 퍼센트가 부정투표에 의해 발생된 것으로 추정된다. 다섯 번째, 다만 우리가 유념해야 할 점은 통계 모형에서 선거 부정이 발생했다는 사실만으로는 그것이 현실 세계에서 실제로 불법적인 선거 부정이 일어났다는 것에 대한 확증적인 증거가 될 수는 없다는 것이다. 이번 총선에서 실제로 불법적인 선거 부정이 발생했는지 여부는 추후의 조사를 통해서 밝혀질 수밖에 없다로 요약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미베인 교수가 발표한 논문에는 통계 모형에서 선거 부정이 보인다고 해서 실제로 확증적인 증거가 될 수 없다는 점을 미리 밝히면서 보이는 징후들이 주로 사전투표에서 감지되었으며 전체 투표수의 칠 점 이육 퍼센트가 부정투표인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전체 지역구 중 열여섯 개 지역구에서 부정투표에 의해 당선자가 바뀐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베인 교수 논문 분석에 따르면 해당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아홉 곳에서 승리했으며 미래통합당이 여섯 곳, 무소속이 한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미베인 교수는 추후 추가적인 정보 및 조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미베인 교수는 지난해 시월 치러진 볼리비아 대선을 분석해 부정선거라고 발표했고 십일월 에보 모랄레스 볼리비아 대통령은 결국 사퇴한 바 있습니다. 미베인 교수의 지적처럼 사전투표 부정선거 의혹 진상규명을 위해 가장 열심히 추가적인 정보 및 조사를 하고 있는 두 사람은 김소연 변호사와 민경욱 의원일 겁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미래통합당 대전 유성을 후보로 나섰던 김소연 변호사가 제기한 지역구 투표함 증거보전 신청을 대전지법이 받아들였습니다. 일 일 김소연 변호사에 따르면 법원은 이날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약 세 시간 동안 유성구 선거관리위원회와 충남선관위에서 증거자료와 투표함 등을 확보했습니다. 법원 측은 김소연 변호사가 제시한 증거 스물여섯 개 중 열여섯 개를 채택해 보전 조치하기로 했으며 중앙선관위와 관련된 증거는 채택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소연 변호사는 선거 조작 의혹이 전국적으로 불거지고 있어 정부와 여당이 나서 직접 밝히길 바랐지만 그러지 않아 안타깝다며 증거보전 절차를 통해 진실에 한 발 다가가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문제가 없다고 밝혀지더라도 국민들의 불신이 커진 만큼 신뢰도 제고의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며 추후 선거에서 안심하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김소연 변호사는 삼십여 명의 변호인단과 함께 전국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서른아홉 개 선거구 전체에 무효소송 및 증거보전 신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소연 변호사가 신청한 증거보존 신청에도 전자개표 관련 서버는 제외되었다는 소식에 민경욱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국민적 의혹이 있어서 고발을 했으면 검찰이 움직여야죠. 대전법원에 낸 증거보전 신청에서도 서버는 제외됐군요. 검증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막습니까? 압력을 받고 있습니까? 정치권이 진실 추구에 영향을 주려 한다면 국민적 저항이 있을 겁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또 투표함에 대한 증거 보전을 하려 가봤더니 대전 유성을의 투표함은 임차한 개인 창고에 보관돼 있더랍니다. 창고 안에는 씨씨티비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주 엉망입니다라고 허술한 투표 보관함 문제점을 밝혔습니다. 요즘 이준석만큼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부정선거 의혹 차단에 나서고 있는 이병태 교수는 막대 모양과 이 차원 바코드를 설명하며 큐알코드 사용이 선거법 위반은 아니다라고 역설하자 이에 민경욱 의원은 이병태 교수를 겨냥해 왜 이러시는 건가요? 라며 짧게 한마디 했습니다. 사전투표 조작 의혹에 대한 논란의 쟁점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의혹 제기 발단은 서울, 인천, 경기 지역 사전투표에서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후보의 시도 평균 득표 비율이 일정하게 육십삼 퍼센트 대 삼십육 퍼센트의 비율을 보인다고 지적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조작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수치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최근 공개한 선거 통계 시스템을 통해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후보들만으로 계산한 득표 비율은 서울 평균 육십삼 점 구오 대 삼십육 점 영오, 인천 평균 육십삼 점 사삼 대 삼십육 점 오칠, 경기 평균 육십삼 점 오팔 대 삼십육 점 사이이지만 대구 삼십구 점 이일 대 육십 점 칠구, 경북 삼십삼 점 오영 대 육십육 점 오영, 울산 오십일 점 팔오 대 사십팔 점 일오 등 지역마다 다른 결과를 보이고 있고 선거구 전체로 보면 이백오십삼 개 선거구 중에서 열일곱 개 선거구 육 점 칠 퍼센트만이 육십삼 대 삼십육의 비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의혹은 일부 선거구에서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후보의 관내 사전투표 득표율 대비 관외 사전투표 득표율이 특정 상수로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천 연수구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관내 사전투표 득표율 대비 관외 사전투표 득표율이 미래통합당 후보의 관내 사전투표 득표율 대비 관외 사전투표 득표율과 영 점 삼구 퍼센트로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일부 지역에서 나타난 현상일 뿐이며 전국 이백오십삼 개 선거구 중에서 열한 개 선거구 사 점 삼 퍼센트만이 같은 비율이므로 전국적으로 유사한 결과를 보였다고도 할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번 총선 개표 과정에서 사전투표함이 열리면서 순위가 역전돼 당락이 결정된 곳이 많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사전투표 득표율이 선거일 당일 투표 득표율보다 십 퍼센트 정도 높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 이백오십삼 명의 평균 득표율은 사전투표에서 당일 투표보다 십 점 칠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해당 지역 유권자의 특성으로 인한 것일 뿐이며 이를 투표 조작으로 보는 것은 지나친 비약이라는 입장입니다. 민경욱 의원은 큐알코드의 개인정보 포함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해 놓은 서버가 있으면 큐알코드로 매치시켜 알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선관위 측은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손명하 주무관은 큐알코드에는 개인정보가 들어있지 않고 일련번호, 선거명, 선거구명, 관할선거관리위원회 명만 들어있다면서 분류기에는 큐알코드를 읽는 어떤 장비도 없어서 읽히지 않는다라고 반박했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화웨이가 유무선 통신장비 구매 및 무선 통신망 구축 사업에 유무선 통신장비 칠백 대를 제작해 사전투표소에 제공했다는 글을 페이스북 계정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개입되어 화웨이가 해외에서 정보를 유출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화웨이를 통신망 사업에서 퇴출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엘지유플러스는 이천십일 년부터 화웨이 장비를 도입했고 이번 사전투표 통신망에 단독 입찰했습니다. 그러나 선관위 측은 엘지유플러스로부터 공급받은 장비는 화웨이 제품이 아닌 국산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고발했으니 모든 건 조사하면 다 밝혀지겠지요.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